Well, well, well. Well, well, well.
네, 내 집처럼 편하고 즐겁게 영화를 보는 이곳은 무비스타 소셜클럽 홈무비쇼입니다. 저는 엠씨 조우종이고요. 저와 함께하는 가족들 백은하 기자님, 천재 이승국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요럴 때 가야 될 곳이 첫 번째로 은행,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이제 영화관.
그쵸.
엄청 시원해요.
맞아요.
좋죠.
예, 그래서 영화를 보러 가시려는 계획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사실은 영화는 이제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시원하게 어떤 그 올레티비를 통해서 감상하신 영화도 최고죠.
음. 음, 음, 음. 그쵸. 음. 맞아요.
네, 홈 무비 타임입니다.
홈 무비 타임. 음.
그래서 설명해 드리자면 이번 주 극장가는요, 올레티비에서 갓 개봉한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의 열기를 저희가 취재를 해왔고요.
음, 네.
그리고 그 열기를 모아서 승국님께서 아주 특별한 걸 또 준비를 했다고요.
아, 정말 뭐 말씀하신 대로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 레드카펫 현장 저희가 다녀서 취재 영상이 준비되어 있고요.
예. 아, 예. 예, 예.
폴아웃을 재밌게 보셨다면 절대 놓치실 수 없는 엄청난 준비된 특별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는데 어떤 선물인지는 조금 이따가 많이 아는 형을 통해서 공개해드릴게요.
음. 그래요. 아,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 폴아웃, 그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의 가장 센터라고 할 수 있는 요즘은 네, 사이먼 페그와의 인터뷰 배우 보고서가 지난주에 방송이 됐었는데요.
예, 예, 예. 아, 아, 그랬죠. 예.
혹시 놓치신 분들 있으시다면 이 아래 나가는 또 경로를 통해서 폴아웃의 주역 어, 사이먼 페그의 인터뷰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음. 예. 그렇죠. 꼭 한번 만나보시고요.
I feel very lucky and um, it's very exciting.
그리고 또 아래 기간에 미션 임파서블 패키지를 실속 있는 가격에 여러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톰 형의 시원한 액션 어, 함께 하시면서 더위를 이겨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본격적으로 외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무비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자, 무비 패밀리 오늘 함께할 영화는 무엇일지 공개합니다.
노래면 노래, 그림이면 그림. 외국어든 뭐든 한 번 보고 들으면 못하는 게 없다고. 구자연이라. 그 이름이 다 생겼어.
절 아신다고요?
너 따위보단 훨 낫다. 안 그래? 마녀 아가씨?
어머, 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건데요?
내가 다 기억나게 해줄게.
네, 모두를 홀리는 한국형 여성 히어로물의 탄생입니다. 영화 마녀입니다. 자, 먼저 메뉴 한번 찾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메뉴 안에 있는 영화 시리즈로 들어가셔서 신규 영화 들어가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기본 프로필을 한번 볼까요? 어, 포스터가 음,
무서워요, 살짝.
그래서 사실 포스터만 보고 약간 곡성류의 영화가 아닌가라고
어둡습니다. 네. 저도 그랬어요, 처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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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생각한 분들도 굉장히
예, 곡성
있다.
많으시더라고요.
곤지암.
예, 예, 그런 느낌.
예, 예.
예.
아, 곤지암.
근데 공포 영화가 아니에요. 이 영화는 공포 영화가 아니고 사실 뭐 장르적으로 봤었을 때는 거의 슈퍼히어로물이 더 가까운 그런 성장 슈퍼히어로물 뭐 이런 정도의 장르로 설정할 수 있겠죠.
아니죠? 예. 음. 예. 예. 자, 그리고 십오 세 등급을 판정을 받았네요.
기본적인 톤은 진짜 이렇게 어둡게 나오는 장면들도 몇 개 있더라고요.
그렇죠.
음.
어두운, 네, 맞아요.
시작은 그렇죠. 또 맞아요.
시작은 캄캄해요.
그래서,
아, 맞아요.
예.
그래서 히어로물이지만 십이 세까지는 못 내려갔던 것 같아요.
캄캄해.
십오 세
음.
음.
정도에서.
그리고 백이십오 분, 어, 호흡이 좀 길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게 반전이 또 엄청나기 때문에.
음. 영화의 약간 국면들 전환들이 좀 되죠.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백이십오 분이 딱딱 나눠지면서
음.
음, 음.
가기 때문에 그렇게 긴 시간이라고 느껴지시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중간에 일어나실 필요 없이 쭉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영화 마녀는 올레티비, 올레티비 모바일 어느 쪽에서 구매하시든 이어보기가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선물하기 조르기 메뉴는 아마 이런 분들, 새롭고 짜릿한 한국형 여성 히어로물, 이제까지 뭐 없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그런 게 정말 궁금하신 분들, 어, 아마 이 영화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자, 서로서로 선물하기 조르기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승국님 줄거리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칠흑처럼 어두운 밤, 한 시설에서 수많은 이들이 죽는 의문의 사고가 벌어지고 그곳에서 아이 한 명이 가까스로 탈출하게 됩니다. 모든 기억을 잃은 채 쓰러져 있는 아이를 발견한 노부부는 아이에게 구자윤이란 이름을 지어주고 자신들의 딸로 키우게 되는데요.
제가 아버지한테 운전 훨씬 더 잘하거든.
그로부터 십 년 후
아, 일로 줘요. 내가 할게. 너 안 좋은 양반.
어, 운동 삼아 살살하면 돼.
집안의 농장 일을 거들며 누구보다 착하고 모범적인 딸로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던 자윤은
마을마다 비어있는 축사들이 즐비합니다.
몇 마리 더 내놔야겠어.
안 돼, 아버지. 너무 싸잖아. 손해가 얼마야.
어려운 집안 형편을 돕기 위해서 상금이 걸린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고 그때부터 정체불명의 인물들이 자윤 앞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자윤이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그녀의 과거를 이야기하며 가족과 그녀의 일상을 위협하기 시작하는데요.
우리 작은 마녀 아가씨라 불러줘야 기억하기 더 편할라나.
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건데요?
과연 이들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십 년 전 그 의문의 사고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이 모든 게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 마녀 바로 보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디 증명해봐.
네?
네가 아니라는 거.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영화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고대에서부터 이어지는 어떤 생체 실험 같은 굉장히
네. 아, 좀
좀 스산, 예, 음산해, 음산.
음산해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인간을 개조하는 프로젝트들을 좀 느끼게끔 해주는.
음. 네. 아, 여기 정말 칠흑 같은 어둠이에요.
그쵸. 음, 누군가가 도망을 치고 그 굉장히 급박하게 그를 쫓는 추격전이 펼쳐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누구를 쫓고 있는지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예. 네. 음. 모르겠어요. 네.
거의 대사가 거의 없네요, 초반엔 진짜로.
그쵸.
예.
네. 아마도 어린이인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예.
네, 어린아이예요.
호흡 소리도 그렇고.
어린아이를, 예. 근데 이 어린아이 하나를 잡기 위해서 이 많은 사람들이 동원된다는 것 자체는
네. 예.
음.
이 어린아이가 보통 어린애는 아닐 거다라는 생각은 하게 하죠.
그렇죠. 음.
아, 아 웃겨서 더는 못 참겠네. 진짜.
아저씨 뭐예요? 우리 아세요?
아주 잘한다니까. 구자윤 양? 그 이름이 다 생겼어. 구자윤이라. 안 그래? 마녀 아가씨?
어, 네.
음.
이름이 다 생겼네, 마녀 아가씨.
예, 마녀 아가씨.
어우, 많이 와가지고.
여기 이 영화를 통해서 박훈정 감독 앞에 있는 이름이 좀 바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어떻게요?
제목이.
어.
흔히 얘기한 박훈정 감독 하면 신세계의 박훈정 감독
그러니까요.
어, 그쵸. 예.
이렇게 떠오르시잖아요.
예. 예.
근데 아마 이 영화 이후에는 마녀의 박훈정이라고도 생각될 만큼 이 히어로물이라는 것을 새롭게 또 만들기 시작한 박훈정 감독의 작품 세계에 대해서 또 얘기를 좀 하고 가죠.
음. 예. 음. 네. 자, 일단 저는 우리가 왜 마블 시리즈나 아니면 헐리우드 블록버스터를 보면서 어, 초능력 액션에 굉장히 열광하지 않았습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 이런 스토리를 한국 영화에서 보니까 약간 좀 저는 좀 생소하기도 하고 우리, 우리나라 영화에서 이런 시도를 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전혀 없던 그림을 보여주기를 하니까요.
음,
예, 예. 한국형 히어로고 그리고 또 여성 히어로입니다.
맞아요. 삼 부작으로 원래 기획됐었던 그런 영화예요.
아, 예, 예, 예.
영화가 딱 시작되고 나서 타이틀이 뜨면 마녀의 부제가 붙어 있어요.
어, 맞아요. 서브버전이라고.
예.
네, 서버전이라는 게 전복이라는 뜻의 그런 부제가 붙어 있는데 이 영화를 또 다른 부제를 제가 그냥 붙인다면 약간 마녀 비긴즈?
네. 네.
그게 어, 어울린다.
아, 뭐 배트맨 비긴즈처럼?
어울린다. 예, 예.
비긴즈처럼, 예, 마녀 비긴즈 혹은 아니면 뭐 자윤 비긴즈 뭐 이런 식의 어, 여주인공의 이름을 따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예. 예.
근데 딱 그 느낌 자체가 이미 하나의 한 세계를 또 만들고 싶어 하는 그런 시리즈물의 느낌들 같은 걸 받으시게 될 거예요.
음, 예. 예.
그래서 아마 영화 후반부에 좀 나오게 되는 아주 어린 어, 초능력자들이 있는데 그 능력자들은 보면 엑스맨의 약간 다크한 버전의 좀 어두운 버전의 주인공들 같기도 하고 여러모로 여기저기서 좀 많이 본 느낌 같은 것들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예, 네. 음, 예. 예. 예.
또 한편으로는 이 시리즈 영화라는 거예요.
음, 예.
어, 요즘은 뭐 신과 함께라든지 탐정이라든지 조금씩 시리즈 영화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경향이고, 그리고 그 다음 시리즈를 기다리기도 하고 하는 것들이 조금은 익숙해지기 됐는데, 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오면서 뭐 투캅스 시리즈라든지 공공의 적 시리즈라든지 이런 시리즈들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는 사실 그런 시리즈들물을 보는 즐거움이 한 십 년 동안 없었던 것 같다는 느낌도 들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아, 투캅스. 음, 예, 예, 예. 음. 없었죠. 시리즈물이 참 많이 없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쵸. 네.
네.
그래서 그런 시리즈물이 가지는 어떤 어, 아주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이유들이 있어요.
음. 예.
뭐냐면 어, 영화가 딱 시작되고 나면 주인공을 소개하고 이들의 관계를 소개하는데 시간이 러닝타임이 한 삼십 분 이상 가게 되잖아요.
음. 예, 예.
근데 이미 이것이 학습돼 있다라는 것은 만약 이 편에서는 그냥 사건만 풀어내면 되는 거.
음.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주인공에 대한 설명이 필요 없다는 거는 두 시간이란 러닝타임을 풀로 이야기에만 집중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한 경제성이거든요.
음. 그러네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서 마녀는 어쩌면 지금의 변화와 어떤 산업의 어떤 역할들 같은 것들이 막 다 섞이면서 등장하게 된 아주
예. 음.
걔는 처음부터 우리 거 아니었나?
적절한 시기에 찾아온 그런 여성 슈퍼 히어로 시리즈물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네요.
걘 괴물이에요, 괴물. 살려두면 안 돼요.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시리즈물의 탄생이 우리에겐 좀 이렇게 새롭게 다가오는데, 어, 마녀 비긴즈와 같은 이 지금 첫 작품 일 편을 보고 나면 다음 편도 궁금해지는데 앞으로는 어떤 이야기들이 좀 펼쳐질지 좀 정보를 주신다면.
음.
네.
네, 이 영화 속에서 특히나 이제 일 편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부제가 이제 서브버전, 전복이라는 부제를 붙이고 있고, 이 편까지는 이야기를 대충 짜놓은 상태라고 해요.
네. 음.
그래서 이 편의 제목은 어, 충돌이라는 예, 부제를 달아넣었다고 하는데, 이 영화에서 보면 그 어떻게 자윤이 일 편이 마녀가 되는가, 과연 인간의 본성은 복제될 수 있는가, 인간의 본성 무엇인가, 뭐 이런 질문들을 던지는 게 일 편이라면,
음, 네네. 네. 충돌. 네. 음.
니들 세대 실험은 꽤 성공적이었어. 당연하지. 누구 작품인데.
일 편에서 보면 어, 약간 서브 캐릭터로 등장한 친구들 중에서 쟤네들은 Made in 유에스에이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음. 최우식 씨라든지.
네, 네.
네.
순전히 우연인가 이거? 따로 움직이는 애들이 있다고.
두 달 전 본사에서 데리고 들어온 애들인데 Made in 유에스에이라 신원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파악 중입니다.
실제 Made in 유에스에이라고 불리우는 이 친구들의 어떤 현실적으로 배경들이 좀 있긴 해요.
네. 음.
예전에 이제 천구백 년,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에서 실제 미국에서 실행되었었던 엠케이 울트라 프로젝트라는 게 있는데 실제 네, 인간들에 대한 어떤 실험들을 해 나갔던, 해 나갔던 그런 프로젝트가 있었고 그게 이제 실제 했다라는 것이 이제 미국 정부의 발표기도 했었는데요.
음. 예, 예. 음. 맞아요. 예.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생체 실험을 하던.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그런 어떤 그 미국의 조직들과 한국의 조직들의 어떤 충돌을 다룬 두 세계의 또 충돌이 또 일어나게 되겠죠.
음.
그래서 굉장히 궁금해지기도 해요.
그러네 이 편은 좀 스케일이 좀 확장되겠군요.
네.
그렇지 않을까요?
충돌이 일어난다니까 일단.
네.
근데 왜 가족들까지?
원래는 너만 죽이라고 하긴 했는데. But I got so bored. Sorry.
자, 이렇게 쭉 이어지는 이 시리즈물의 탄생을 가장 반가울 분은 사실 뭐 마블 시리즈 많이 하시잖아요.
아, 예.
예, 그쵸?
그럼요. 이, 네.
승국님이실 텐데 반가우실 것 같아요, 이 영화.
너무 반가워요. 시리즈가 계속 나온다는 거는 일단 직업적으로 너무 좋고요.
네. 음.
계속 설명해야 되는 게 나온다는 건 언제나 반가운 일이고요.
아, 예. 예, 예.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해외, 특히나 정말 말씀하신 마블 시리즈를 이렇게 정리할 때마다 항상 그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음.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걸 하면은 어떨까?
음, 히어로가 왜 안 나올까?
왜, 왜 안 나올까?
예.
우리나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법한데 왜 안 할까?
음.
이유가 있어서 안 하는 걸까? 못 하는 걸까?
네.
궁금한 질문들 굉장히 많은데 마녀란 작품이 나온 거죠.
음.
음.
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대하면서 또 설레하면서 보기도 했어요. 약간 영화를 볼 때 앞뒤의 톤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그쵸.
약간 화면의 색깔까지 다른 느낌.
음. 네, 네.
이렇게 초반에는 어? 이거 전혀 다른 장르 같은데? 가족 영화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었다가
음.
엄마 뭐 먹고 싶어? 뭐든. 우리 딸이 만들어주는 건 뭐든 다 맛있죠. <laughs>
어느 포인트에 갑자기 감독님이 뭘 하고 싶었는지가 딱 보여지는 장면들이 있더라고요.
음. 예, 예.
그러면서부터 그 전까지는 잘 모르겠다 했다가 아, 감독님이 이런 영화를 만들고 싶었구나.
<laughs>
음.
그리고 진짜로 말씀하신 대로 이게 비긴즈구나.
음.
네.
캐릭터를 설명을 쭉 하는 거고 이 다음 나올 작품들은 이겁니다.
음.
딱 보여주시면서부터 몰입도가 확 올라가더라고요.
예.
아니라니까. 나 아니라니까 진짜.
자, 승국님 말처럼 이 영화 정말, 어, 그런 시리즈물이라는 의미도 담고 있고 또 액션을 구경하는 맛이 있잖아요.
음. 오, 좋았어요.
여기서 히어로물 하면 액션인데 이 영화 액션에 대해서 어떻게 보셨습니까?
음.
어, 이 영화 후반부의 정말 액션은 그냥 몰아치면서
네. 음.
음.
아주 강력한 방식의 액션을 보여줘서 이 영화를 좋아하셨던 분들, 안 좋아하셨던 분들은 있지만 이 후반부 액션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는 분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음.
어우, 그럼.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
예.
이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벌어지는 그런 무술이 아니라 실제로 그 초인과 초인 사이에 초능력자들끼리 사이에서 벌어진 거기 때문에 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물리적인 힘들이 그 어떤 힘의 크기가 다른 느낌이에요.
예. 예, 초능력자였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잔잔한 게 아니라 아주 강력하고 그 완전 거의 내다 꽂듯이 칼로 베듯이 그리고 정말 던져서 파괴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그 액션이 펼쳐지기 때문에 약간 앞부분에서 조금 고구마 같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여기서 그냥 사이다를 드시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영화를 봤었을 때 아, 지금까지 한국형 어떤 액션물에서 보지 못했던 방식의 감각, 짜릿함 같은 걸 느끼시게 되실 영화가 바로 이 마녀라는 영화죠.
음. 음. 예. 음, 예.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보지 못했던 액션의 동선?
통쾌하고 시원스러운 막힘없는 액션, 그런 것들이 보여지길 원했었고요.
또 그리고 굉장히 세련되기도 했다라는, 세련되기도 했다라는 생각을 했던 게 화산고, 아라한 장풍대작전 같은 영화들도 초인적인 힘을 가진 사람들이 주인공이긴 했는데 그때만 해도 중국 무협 같은 액션이 중국풍이었어요.
네. 음. 네. 음. 음, 약간 중국풍이었죠?
완전히 중국풍이어서 막 과한 동작들과 합이 짜여지는 액션이었는데
예, 예. 음. 예.
이 영화에서는 이것이 무술이라기보다는 확실히 싸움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예, 예. 그리고 총도 쏴요.
총도 쏴요.
예.
그리고 총도 희한한 방법으로 활용하기도 하고요.
음, 예.
그래서 확실히 이런 인물들이라면 그렇게 싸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비현실적인 싸움인데 아주 현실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음. 예.
저 사람들은 저렇게 싸울 것 같다. 그래서 새로운 액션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막 과한 와이어 액션도 없고.
없고요.
그쵸?
깔, 오히려 되게 깔끔한 느낌이었어요. 네.
음. 자, 이렇게 액션만으로도 볼 가치가 있는 영화 마녀. 자, 그럼 이쯤에서 영화 마녀를 만든 박훈정 감독의 영화들 저희가 지니 찬스 통해서 알아보고 올게요.
제니야,
네?
박훈정 감독 영화 찾아줘.
박훈정 감독 영화 관련 콘텐츠를 검색해 볼게요.
제니아의 추천작들을 만나보세요.
네, 지니가 추천해준 박훈정 감독의 영화들 대호, 혈투 모두 올레티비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프라임 무비팩으로도 즐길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만나보세요. 자, 그러면 저희는 영화 감상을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안녕 자연양. 또 보네. 아, 우리 작은 마녀 아가씨라 불러줘야 기억하기 더 편할라나.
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건데요?
어, 멈추고요.
네.
지금도 딱 그런 장면인데
아, 네.
음.
마녀라는 영화는 어디에서 멈춰도 거의 대부분 김다미라는 배우의 연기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에서 항상 멈춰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정말 마녀 같은 연기력들을 선보인 배우 얘기들 좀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견이 없이 어, 이 신인은 정말 놀랍다. 이 신인이라고 얘기한 자윤 역할의 김다미 배우부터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이 김다미 배우는 영화 초반에 나오는 이 여고생의 아주 나에게 무슨 일이 도대체 일어나고 있는 거지?
네.
정말 모르겠다라는 그런 얼굴을 하고 있는 소녀의 얼굴이 있고,
네.
난 계란만 맛있게 먹는 건데.
네, 네.
음.
그 후반부로 또 진행이 됐었을 때 정말 가공할 만한
안 난다고.
음.
어떤 힘을 가진 마녀 같은 연기를 보여주는 순간들이 있는데 그녀가 다른 얼굴을 보여주는 순간이 영화의 반전이기도 해요. 정말 천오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주인공으로 채택이 됐던, 그러면서 이제 출연을 하게 됐었던 배우인데 실제 보면 이런 영화에서 많은 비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오히려 관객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얼굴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지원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야, 대단하네요. 네. 음. 네. 맞아요.
음.
네네.
그래야 저 사람이 도대체 무슨 뭘 할 거야 도대체
그렇죠.
음, 음.
네.
이란 그 궁금증이 영화의 전체적인 이야기의 궁금증으로 또 만들어지기도 하니까 그런 면에서 김다미라는 배우를 사실 어느 정도 규모의 영화에 캐스팅한다는 건 되게 어, 좀 실험이기도 하고 도박이기도 했었을 텐데
음. 예. 음. 예, 예, 예.
용기까지 있어야 됐었겠죠.
그런 면에서 끝나고 났을 땐 로또구나.
성공이구나.
예, 이건 대성공이구나,
대성공했구나.
음.
복권이 당첨이 됐구나 이런 느낌을 받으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예.
넌, 넌 특별했어.
아무도 몰랐던 기용을 감독님이 용기 있게 하신 건데
음.
네.
그런 면에서 영화를 보면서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이거는 이번 월드컵에 조현우 선수의 출연 같은 강렬한 등장이다.
네. 음, 슈퍼 세이브.
슈퍼 세이브. 그 정도의 충격적인 등장이었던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런가 하면 어, 정말 어떤 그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인연을 달고 입에 달고 다는 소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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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시기 하시는
음, 예, 고민시 배우 역시 이 영화의 발견이 아닌가. 근데 영화 내내 사실 이제 좀 거칠게 어, 그 어떤 그
네.
어, 그러면
사람 사이의 인연을 얘기를 하죠.
네.
인문학 강연을 입에 달고 다, 다니시죠.
맞습니다. 예, 예.
철학적이시죠.
이 배우도 어, 어떤 배우인지 좀 설명을 좀.
음. 정말 저는 이 배우 처음 보고 너무 귀여워서 영화 속에서 너무 귀여워서 막 바로 나오자마자 영화 보고 나오자마자 이 배우에 대해서 막 찾아봤었어요.
귀엽죠. 네. 아, 그래요.
라이브라는 드라마에서 그 배성우 씨 딸로 등장을
예.
어.
했었더라고요.
아, 그랬군요.
그래서 그리고 드라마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면 꽤 많이 보았을 배우인데.
예. 음.
여보세요? 좀 전에 이 번호로 일일이 신고 전화하셨죠?
죄송합니다. 오해가 있었어요.
이 영화 속에서는 굉장히 다른 얼굴로 나와요.
미성년자가 운전하는 거 다 불법이라니까.
그래서 좀 정말 여고생, 바로 튀어나온 여고생 같이 등장을 해서, 예, 김다미 배우와 함께 고민시 배우가 구십오 년생 동갑이래요.
예. 예, 맞아요. 진짜 여고생 같았어요. 네.
그래서 거의 친구들 사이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케미 같은 게 영화
음. 예.
내 이 전문가적인 시선과 이 필리버스터.
속에서도 초반에 계속 나와요. 그게 저는 보고 있는 즐거움이 굉장히 컸었고,
음, 예.
약간 공사가 좀 필요한 견적이긴 한데 그냥 뭐 아쉬운 대로, 어? 너 정도면 맥힐겨. <laughs> 내 장담이야.
결국은 캐릭터적으로 봤었을 때도 이 자윤이란 캐릭터에게서 인간미라는 것을 선사해준 사람이 바로 고민시 배우가 연기했었던 이 친구가 아닐까라는 생각 들고, 그것이 영화 끝까지 보시면 어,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이 슈퍼히어로에게 앞으로 나아가는 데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인가를 느끼게 해주는 장면들이 꽤 많아요.
음. 예. 음. 네. 음.
내 친구가 뭐가 이상하다고 그래. 하나도 안 이상하거든요.
그러네요.
그래서 저는 이 두 배우를 또 다음 버전으로 또 보고 싶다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고민시 배우라는 배우도 정말 또 이제 앞으로 좀 눈여겨보고 싶다라는 느낌
음.
음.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저도 처음 봤을 때는 진짜 버스 정류장 가면 있는 그런 느낌인데
그렇죠.
예, 예.
항상 이렇게 좀 마시고, 음.
지나가면서 볼 때 예, 하고 언어 습관이나 시선 이렇게 보면서 핸드폰만 보고 얘기하는 거나 표정을 너무 과하지 않게 아무렇지도 않게 <laughs> 친구에게 욕을 정말 욕이 아닌 것처럼 말하는
음. 예. 음.
야, 이게 왜 불똥이 일로 튀어? 그거랑 이거랑 매치시키는 건 아니지.
그런 생활 연기를 능청스럽게 고등학생이 아니신데 어,
적절한 사투리로.
음.
적절한 사투리로 하실 수 있는 능력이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주연을 맡은 김다미, 김다미 배우보다 더 많은 영화에 좀 쓰임이 있으, 쓰임새가
사투리로. 음,
음.
있겠다.
음.
그럴 수 있죠. 예. 자, 그래서 어, 고민시 배우도 상당히 가능성이 보이는 그런 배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귀공자 역할의 최우식 배우 얘기를 좀 해볼까요?
보면 너무 아이 같은 얼굴에 해맑은 그런 뭐 일곱 살짜리 소년 같은 그런 얼굴 가지고 있고, 영화에서도 보면 아주 그냥 장난기 있는 친구 같은 느낌이기도 하다가 갑자기 너무 서늘한 사이코패스처럼 변한 순간이 있거든요.
예. 아, 맞아요. 예, 예.
이런 온도차가 확 나는 역할들을 한 영화 안에서 그냥 굉장히 잘 해내는 그런 배우 중에 하나고, 그런 면에서 아마 이 한국 영화 안에서 굉장히 큰 손 중에 하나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게 돼요.
네. 음. 그렇군요. 예.
They're pretty old, huh? It wouldn't be so strange if they just <laughs> died.
뭐?
자, 그러면 무비스타 소셜클럽 홈무비쇼 영화 감상과 함께 재미 정보 드렸고요. 이제는 스포에 유의하면서 결정적인 한방 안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 오프 엔딩 잠시 후에 공개할게요. 네, 이제 예고해드린 것처럼 엔딩 장면을 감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저희 세 사람의 표정과 육성만 나가니까 참고하시고요. 지나치게 촉이 좋으신 분들은 잠깐 채널 돌리시거나 아니면 지금 바로 보기 누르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화의 결말 부분 보겠습니다.
정말이지 십 년을 넘게 찾아다녔는데 난 네가 정말 죽은 줄 알았거든.
내 이름은 구자윤이에요. 대체 여긴 어디고 도대체 저한테 왜들 이러시는 건데요?
편하게 있어, 아가. 내가 내가 다 기억나게 해줄게.
갑자기 여기가 제일 충격적이죠.
정말 충격적이죠.
이 진짜 큰 반전 아닙니까?
네.
아, 정말 이때 정말 헉 소리 났어요.
그쵸.
네, 영화관에서.
되게 놀라셨던 분들 많으셨을 것 같아요. 어, 그쵸.
약간 여기선 거의 공포물 아닙니까?
어, 이건 예, 진짜.
예? 예.
아, 그리고 저렇게 한 방에.
예.
아, 내가 만들었지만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존재를 보았을 때의 공포.
음. 예.
박희순 씨가 연기하는 이 캐릭터도 어떤 비밀이 있을 것 같고 전사가 있을 것 같다는 게 느껴져요.
예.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시리즈에서는 아마 이 이야기도 다뤄지지 않을까 싶은 예감이 듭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이렇게 결말이 납니다. 아, 궁금하신 분들 올레티비를 통해서 꼭 한번 감상해 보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끝으로 이 영화 이런 분 이럴 때 추천해 드린다 한마디씩 하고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아니, 우리나라는 이런 거 안 만들어. 왜 우린 맨날 마블 외국 거 봐야 돼? 생각하셨던 분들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저는 이 영화의 이 편이 보고 싶습니다.
음.
음, 나 저도요.
네, 더 이상의 어떤 추천의 이야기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음,
이 편을 보고 싶을 만큼 아주 강력한 일 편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음, 그렇습니다. 어, 저는 이 편을 여러분 보시기 위해서는 일 편을 보셔야 된다.
아, 그러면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보면 궁금해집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소개해드린 재미 포인트, 추천 포인트 참고하셔서 즐거운 홈무비 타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뭐든지 많이 알려주는 많이 아는 형, 그리고 이영화 조우종 무비데스크 만나볼 차례인데요. 먼저 많이 아는 형부터 확인하시죠.
아, 올레 티비.